물도 안 갖고 왔어. 입을 한번 헹궈야지.
안녕하세요. 지평TV입니다. 이번에 저희 평생 막걸리가 3월 17일에 리뉴얼돼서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더 담백해지고 부드러워졌다고 하는데요. 저희 리뉴얼된 기념으로 김 부장님께 기존 여기 제품과 그리고 리뉴얼된 평생 제품을 구분하실 수 있는지 블라인드 테스트 지금 바로 한번 해보시러 가실까요? 과연 저희 부장님이 바뀐 제품을 맞히실 수 있는지 지금 바로 한번 가보시죠. 참고로 여기에 붙일 빨간색 스티커 제품이 요번에 리뉴얼된 제품이고요. 노란색 붙일 제품이 기존 제품입니다. 부장님,
뭔데?
저희 요번에 평생 막걸리 제품 리뉴얼 됐잖아요.
응? 그치.
네, 요거 지금 기존 제품이랑 리뉴얼된 제품인데 부장님이 요거 구분하실 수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됐지. 아, 나 뭐, 최애지. 내 최애야. 뭐, 바로 구분해줄게. 갖고 와봐. 나 이거 어제도 먹었어? 아, 보자. 먹어볼게. 물도 안 갖고 왔어. 입을 한번 헹궈야지. 리뉴얼 here.
확실하신가요?
100%. 사직서 갖고 와. 틀리면 내가 사직서 쓸게.
사직서 여기 틀리시면 이거 사직서 제출하시는 겁니다.
그래. <laughs> 100%야. 리뉴얼 제품이야. 내가 좋아하는 딱 그 맛이거든. 내가 딱 알아. 이거 맞지? 100%지?
오, 정답입니다.
야, 좀 더 다닐게. 가져가. 제품 줘봐. 일단 평생은 목넘김이 좋고 아주 담백해요. 그리고 디자인도 아주 세련되졌죠. 여러분도 기회 되시면 꼭 드셔보세요. 일단 이 평생은요, 목넘김이 진짜 좋고 아주 담백해요. 그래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막걸리고, 한번 저희 <laughs> 다시 해야 돼. 패키지를 까먹네 맨날.
이게 문제예요. 이것 때문에 제가 평생 막걸리가 3월 17일에 리뉴얼돼서 새롭게 출시되었는데요. 더 담백해지고 왜요? 손을 너무 <laughs> 알았어요. 긴장해서 좀 자연스럽게 할게요. 네.